우리 인천의 멋진 승리를 여러분 함께. 인천 승리를 위해.
지났어, 민규. 바로 나온다, 바로. 아이. 안 돼, 안 된다, 안 돼. 나가야 돼. 정신 차려, 심판!
이 축구의 주인공은
아니! 급하다, 급해.
오늘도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더 준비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께 인사!
그따구로 심판 볼 거면 <laughs> 그따위로 판정할 거면 나가 뒤져라, 나가 뒤져라. 왜 근데 VAR을 안 보는 걸까?
쟤 왜 안 봤을까? 난 그게 제일 어이없었어.
K리그 심판은 태클을 하고 발을 그렇게 들었는데도
그러니까.
VAR도 안 보고 카드도 없이 넘어가? 눈앞에 있던 건데?
응.
눈을 감고 심판을 보나? 로꼬야?
<laughs>
PK야 이제는 이 K리그 심판들의 기준을 모르겠어서. 수원 화성 경기 그 유니폼 살짝 잡은 거 그건 PK 주더니.
그러니까.
어? 부상 안 나온 게 다행입니다.
다행이야.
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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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신사적으로 나온 상황이 많았어. 특히 선제골 넣은 이후에. 그러니까 그런 것 또한 나오는 이유가 카드 안 나오잖아 어차피. 내가 이렇게 진짜 잡아채고 내가 아픈 척 누워 있어도 시간 지연이고 뭐고 카드 안 나와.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. 그따구로 판정할 거면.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실점 장면. 꼭 그렇게 해야 됐을까? 판단의 결과가 그렇게까지 내려앉았을 때 거기서 그런 빌드업을 해야 됐을까? 애매하게 패스인지 clearing인지 그런 킥으로 빌드업 미스를 내서 그 이제 골키퍼 입장에서는 지옥이야. 그거 빼고는 뭐 다 좋았어. 특히 제르소 나이도 많은데 이제 그렇게 담궈지는데 부산은 안 나오잖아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혼자 뭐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?
내가 봤을 때 발목이 4개 갖고 있을걸?
아, 그치? 집에서 조립해서 끼우는 거지.
집에서 뺐다가 다른 거 끼고 하는 걸 수도 있어.
그러지 않고서야 말이 안 되지.
혹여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이 들었으면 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 아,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네.
너무 경솔한 발언이었다. 가자.
그래.
안녕.
안녕.